자, 다음은 그랜드 크리에이터 수상자는 깨방정 정승빈님 축하드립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한류 인디 부문입니다. 한류 인디 부문 대상 헬로 봉주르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이 한류 인플루언서 대상, 한류 인디 부문 대상, 헬로 봉주르.
헬로 봉주르는 실용음악과 교수와 작곡 및 방송활동을 하고 있는 실력파 아티스트인데요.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출연해 감성 있는 보컬을 선보여 화제가 됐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디 포크 음악을 하는 헬로 봉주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상이 되게 빛나고 되게 무겁고 되게 좋으네요. 앞으로 저도 이 상과 함께, 상과 같이 반짝반짝 빛날 수 있도록 더 고군분투하여 열심히 한번 활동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헬로 봉주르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